제가 생활이 아주 힘들 때니까 지금 생각하면 함부르크 생활이 춥고 배고팠던 생각밖에 안 들어요. 제가 흥민이는 이제 유소년 숙소에 이제 들어가 있고 저는 이제 그때 당시 호텔이라고 하는데 가장 가까이 근접한 데를 이제 오전에 딱 호텔에서 가서 흥민이 자는 거 깨워서 아침 먹고 와라고 저는 이제 흥민이 방 제가 이제 청소 싹 해놓고 그때는 구단이 오후 훈련했었어요. 그럼 오전에 지하에 가면 짐이 있었거든요.
네.
거기 가서 이제 열여덟 넘어갔으니까 오전에 이제 근력 운동.
음. 아.
근력 운동을 따로 하고, 예, 하고 남의 차를 얻어서 이제 어구 타고 다닐 때거든요. 그러면 이제 흥민이 따라가서 흥민이 이제 라카룸에 넣어놓으면 이제 저는 한 여섯 시간 정도는 밖에서 있어야 돼요.
네.
있을 데가 없어.
어, 어디 다른 데 들어가실 데가 없고?
아니 호텔에 가셨다가
호텔하고 이 일군 훈련소하고 훈련장하고는 한 오십 분 정도, 차로 오십 분 정도 거리니까, 네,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도 그 훈련장 근처에 뭐 카페라든가.
없어요, 없어요. 훈련장에 카페가 없어요. 날씨가 엄청 추운 겨울이다 그러면은 여섯 시간 동안 이제 밖에서 떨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몇 년을 하시?
스물세 살 때까지 이제.
그럼 열여덟 살이면 거의 한 사, 오 년을.
그렇죠. 근데 환경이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게 이제 제가 돈도 없고 언어도 안 되고 뭐 집도 없고 차도 없고 하니까 그럼 몸으로 견디는 수밖에 없잖아요. 흥민이를 이제 저녁에 잠자리에 드는 모습을 보고 제가 제 그 숙소로 내려가서 얼마나 호텔이 추운지 한 시간 반 정도는 이불을 다 몸 전체를 쓰고 내 체온으로 그 안을 따뜻하게 데펴지면서 제가 이제 잠들어야 되는 그런 호텔 방도. 네, 거기서 생활을 했죠. 한 삼 년을.